네.
오늘 받은 선물을 택택 비엠엑스 미니 자전거입니다. 러쉬 로즈 잼을 받았습니다. 제가 한번 맡아볼게요. 이게 뭘까요?
갈라놓은 대로 찢어보세요.
키링을 직접 만들어서 주셨네요. 찍찍이도 있네요. 와우, 귀엽다. 귀엽. 우와, 이거 이쁘다. 나 이 색깔 마음에 들어, 베이지색.
응, 좋아할 것 같았어.
그리고 미니 당근칼. 오! 이런 게 있다니 놀랍네. 오! 잘 쓸게요. 고맙습니다. 뭘 받으셨나요?
쌤님께 fingerboard와 잘 안 보이네요. 우선은 까볼게요.
몇 개 안 남았는데 일단 넣었습니다. 명함이 있어요.
우와.
오호.
까보겠습니다.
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
너무 마음에 듭니다.
오.